네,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우리 태권도, 태권도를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요. 자, 우리가 태극 일 장, 품새 태극 일 장을 배우기에 앞서서 태극 일 장을 하는 데 있어서 이해하는 데 꼭 필요한 동작들을 먼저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. 자, 처음에 차렷 준비하면 자, 다리 하나 반 정도 들어갈 정도 공간을 넓혀주시고요. 그 다음에 왼쪽 발을 넓힌 다음에 양손을 말아줘서 자신의 가슴에서 배꼽을 지나 자, 아래쪽으로 주먹을 가볍게 말아주시면 되세요. 자, 이게 준비서기. 그 다음에 자, 주춤서기 자세 동작을 배울 건데, 자, 준비서기 자세에서 자, 자신의 왼발을 조금 더 넓게 넓혀주, 넓혀줄게요. 그 다음에 양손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끌어오면서 자신의 옆구리에 붙일게요. 이때 내가 시선을 아래쪽에 두었을 때 자신의 이 무릎이 굽혀져 있기 때문에 자신의 엄지발가락이나 이 발가락이 보이지 않게 살짝 가려줄 수 있는 정도의 각도를 유지해 주시면 좋고요. 옆에서 봤을 때에도 무릎을 굽혔을 때 네, 상체를 살짝 펴서 시선은 전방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주춤서기 자세에서 자, 우리가 오늘 크게 서기 동작과 그 다음에 지르기 동작, 그 다음에 막기 동작 이렇게 세 가지를 구분을 해서 배울 건데, 처음에 배울 동작은 막기 동작이에요. 자, 주춤, 주춤서기 자세에서 자, 맨 처음에 아래 막기인데, 아래 막기는 상대방이 아래쪽으로 공격을 해올 때 막는 동작이에요. 양손을 교차해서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아래 막기 동작. 자, 다음은 몸통 막기. 어떠한 공격, 공격이 나에게 올 때, 내 정중앙으로 공격이 올 때 이 몸통을 막아주는 동작이에요. 자, 선생님은 어렸을 때 태권도를 배울 때 양손을 같이 가져가서 몸통 막기를 배웠었어요. 근데 요즘에 태권도 도장을 다니고 있는 친구들에게 물어보니까 자, 양손을 가져가서 막는 동작보다는 이렇게 한 손을 앞으로 뻗고 있다가 몸통 막기를 하는 친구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자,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배우고 있는 자, 한 손을 뻗은 상태에서 몸통 막기 동작을 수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얼굴 막기 동작인데, 자, 어떠한 공격이 나에게 다가올 때, 나의 머리로 다가올 때 나의 한쪽 팔로 얼굴을 보호해주는, 보호해주는 막기 동작이에요. 자, 우리 인체에서 이 머리가 타격을 입게 되면 굉장히 큰 데미지, 손상을 입게 되겠죠. 이때 비교적 내가 머리보다는 나의 팔을, 팔을 팔로 막으면서 비교적 내 피해를 최소화하는 동작이에요. 그래서 어떠한 물건이 나를 공격해 올 때 이 얼굴을 막아주는 동작. 이때 옆에서 봤을 때 이 손이 내 머리 이마와 붙어있게 되면 충격이 그대로 전달돼서 충격이 고스란히 전달이 되겠죠. 그래서 자신의 주먹 하나 혹은 주먹 하나 반 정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넓혀주시고 막아주시는, 막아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 아래 막기, 몸통 막기, 얼굴 막기 세 가지 동작만 이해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태극 일 장을 배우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 없을 것 같고요. 자, 다음은 주춤서기 자세에서 지르기 동작을 한번 배울 건데, 자, 지르기는 주먹을 말아진 상태에서 번갈아가면서 지르는 동작이에요. 자, 이 상태에서 왼손 먼저 갈게요. 하나! 원래는 기합을 넣어야 되지만 선생님은 지금 구령을 넣고 있기 때문에 기합은 생략을 할게요. 둘! 하나! 둘! 하나! 둘! 자, 이렇게 절도 있게 마지막에 주먹을 틀어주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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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도 있게 자신의 상대방의 몸통을 공격해주는 동작, 몸통 지르기 동작이고요. 자, 이번엔 서기 동작을 이해할 건데, 자, 이 상태에서 옆에서 볼게요. 자, 서기는 마치 우리가 길거리를 걸어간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상태에서 서기 동작 앞으로 뻗어주시는 이게 앞서기 동작, 역시 이 상태에서 다리 뻗어주는 앞서기 동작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다리를 좀 더 넓게 넓게 넓혀서 앞무릎을 살짝 굽혀주시고 뒤에 뒤에 허벅지와 이 무릎을 펴신 상태에서 유지해주시는 동작이 앞굽이 동작이에요. 옆에서 봤을 때 이 상태에서 앞굽이 동작, 앞굽이 동작, 앞굽이 동작, 앞굽이 동작. 자, 이렇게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태극 일 장을 어, 배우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막기 동작은 아래 막기, 몸통 막기, 얼굴 막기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공격 동작. 당연히 뭐 몸통 지르기 말고 뭐 손날목치기도 있을 거고 다양한 공격 방향이 있겠지만 우리는 오늘 학습 목표가 태극 일 장을 배우는 거이기 때문에 자, 몸통 지르기만 배웠고요. 그 다음에 서기 동작, 앞서기, 앞굽이, 뭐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뒷굽이, 뒷발을 살짝 굽혀주는 뒷굽이 동작도 있고 다양한 서기 방법이 있지만 우리가 오늘 배운 동작 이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